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 한잔의 도론도담의 시간입니다. 방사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의 주제, 도론도담의 주제는 달마대사와 능가경이라는 주제로 도론도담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가 이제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죠. 이제 자, 요 대충 요거만 봐도 아시겠죠. 근데 좀 더 확실히 보여드리기 위해서, 확실히 어딘가 알려드리기 위해서 자, 여기까지 보여드립니다. 자, 여기서부터 제가 이제 좌측으로 한번 쫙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측으로 팬을 하겠습니다. 카메라를 오른쪽으로 돌립니다. 자, 이렇습니다. 이렇습니다. 아, 자, 여기 아시겠죠? 이제 어딘지. 여기 LCT고요. 아, 여기가 달맞이고개 위에 그 근처에 위치한 고층 빌딩 아파트 되겠고요. 야, 이렇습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해운대라는 거는 아시겠죠? 예, 해운대 밤 풍경이 되겠습니다. 예, 웨스틴 조선호텔 밑에서 본 해운대의 밤 풍경이 되겠습니다. 예, 멋있죠? 예, 해운대 오시면은 예, 밤에 예, 이 웨스틴 조선호텔 밑에서 한번 바라봐 보십시오. 멋집니다. 예. 아, 주변 경관은 이렇고요. 달마대사와 능가경이 오늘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예. 이 앞 시간에 한 혈맥론의 뒤를 이어서 이 능가경 역시 마음을 주제로 다루는 경전입니다. 능가경, 랑카 아바타라 수트라. 예. 이 능가경, 능가 아발따라 보경이라고 번역된 능가경, 또 그 뒤에는 입능가경이라고 번역도 되고, 당나라 때 뭐 실찬안타 스님이 번역한 건 대성입능가경 이렇게 되죠. 그래서 능가경이 대표적으로 이제 세 번에 걸쳐서 번역된 게 이제 대표적인 것인데, 제일 처음에는 유씨들이 세운 송나라, 양자강 이남에 세운 송나라에서 번역이 된 이 능가 아발따라 보경, 요게 이제 이 양나라 무제를 만난, 양무제를 만난 그 달마대사보다 좀 이런 시기에 번역이 되었습니다. 번역이 되었는데, 그렇게 생각을 하면은 이 능가경의 내용도 이 달마 스님이 중국에 오기 전에 이미 이게 중국인들에게 알려졌지 않았을까, 중국 불자들에게 알려지지 않았을까라는 이런 추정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간에 그 낙양 가람기에 나오는 그 달마 스님도 이 능가경을 가지고 와서 뭐 자기가 능가경을 전했겠죠. 그러니까 뭐 능가경에 정통한 사람이라 이렇게 이제 알려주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뭐 그 낙양 가람기에 등장하는 그 달마 스님이 가지고 온 능가경이나 이 구나발따라 스님이 유송에서 번역한 능가경이나 그 내용은 뭐 대동소이하거나 아니면은 어쩌면은 또 똑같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똑같을지도. 이 산스크리트 판본이 같다면은 뭐 똑같다고 봐야 되죠. 원본이 같다면은. 아, 그런데 이 이제 우리가 여기서 초점을 맞춰볼 부분은 능가경이 과연 무엇을 다루고 있는가, 무엇을 핵심 키포인트로 하고 있느냐, 요 문제거든요. 근데 능가경에서 핵심 키포인트로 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그 헤어롬님 기습 돌발 퀴즈.
모릅니다. 마음이겠죠.
예, 마음 맞습니다. 마음. 유심, 유심, 오직 마음, 유심, 또 일심, 이런 걸 이제 핵심 키포인트로 다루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요 내용은 이제 달마의 혈맥론에서 마음을 강조한 그런 부분하고 이게 매치가 되거든요. 달마 혈맥론에서는 이제 이 견성, 마음을 강조한 다음에 견성을 강조를 하거든요. 견성을 강조를 하는데 그 견성하라는 것이 이제 자기의 마음을 보고 마음이 부처라는 걸 이제 알아차려라, 깨달아라, 뭐 요런 것이거든요. 근데 능가경에서 쭉 설명하는 것도 유심, 일심 이런 거니까 이 능가경을 소의경전으로 하고 수행을 하게 되면은 결국 이 마음이 무엇인가라는 문제를 이제 해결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해결을 해서 이제 소위 말하는 부처가 된다, 뭐 이런 거죠. 혈맥론에서는 또 뭐 마음이 원래는 청정하다, 청정무구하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능가경에서 등장하는 뭐 여래 청정심 뭐 이런 거하고도 이제 일맥상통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 능가경이 이제 마음을 다루는 경전으로서 초기 선종, 달마부터 3조 성찬이나 아니면 4조 도신까지 이 그 사상적인 기반을 제공하는 그런 경전이었다라고 우리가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랬을 수도 있고요. 그 가능성도 이제 배제를 하지는 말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그 어떤 움직임을 기정사실화 한다면은 그 경덕 전등록에 나오는 달마와 혜가의 문답 속에서 이루어진 그런 어떤 내용에 등장하는 마음, 그러니까 마음, 자성이 없는 그런 마음, 무자성의 마음, 마음을 찾으려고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찾지를 못했습니다. 그 없는 마음이 어떻게 갑자기 그 마음이 부처가 될 수 있느냐, 이런 문제가 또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서로 상반되는 이런 내용인데, 이 내용은 제가 보기에는 둘 중에 하나는 버리고 하나는 취하고 뭐 이런 방법밖에는 없어요. 워낙에 이게 상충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건 뭐 어떻게 정반합을 통해서 변증법적인 종합을 한다 뭐 이런 것도 사실은 이게 불가능한 상황이라고 봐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선택을 해야 됩니다. 이 전등록에 나오는 그 달마 스님과 혜가 스님의 이야기가 맞다라고 선택을 할 것인가, 아니면은 이 능가경에 능통하고 또 혈맥론을 지은 이 달마 스님이 이 진짜 역사적인 달마 스님이다라고 할 것인가. 그러면은 후자를 택하게 되면은 경덕 전등록에 등장하는 그 달마와 혜가의 문답 이런 거는 다 이게 만들어진 것이다라는 이런 추정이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제 상당히 이제 곤란하게 되죠. 선종의 그 중국 선종의 처음 시작 부분이 이게 좀 <laughs> 이 짜가로 만들어진 허구로서 건립된, 허구로서 성립된 그런 내용이 돼버리니까 그 뒤에 뭐 이렇게 쭉쭉쭉 내려오고 뭐 누가 누구를 가르치고 뭐 또 뭐 5조는 누구고 6조는 누구고 7조는 누구고 8조는 누구고 뭐 기타 등등, 이게 상당히 이게 신빙성이 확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그러면은 야, 씨, 마조도 엉터리냐, 마조도 가짜냐, 마조도 만들어낸 사람이냐, 뭐 이런 의심도 해볼 수가 있죠. 그 뒤에 쭉쭉쭉 내려오면 송나라 때 화두선을 강조한 대혜종고도 그러면 가짜냐, 뭐 이런 것도 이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대혜종고 스님 같은 경우에는 그때 당시의 정부의 고관들, 실력자들 뭐 이런 사람들하고 주고받은 편지가 있거든요. 그 편지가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은 뭐 역사 속의 인물이 거의 100% 맞다고 봐야죠. 그렇게 보면은 그러면은 대혜종고 스님 대에 그때 이제 북송 말기 혹은 남송 초기에 이런 것들 달마와 관련된 그런 전적들이 전부 만들어져서 이 소위 말하는 중국 선종의 역사가 성립이 된 것인가, 우리가 이런 추정도 한번 해볼 수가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선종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차라리 이 능가경과 관련된 달마를 버리고 전등록의 달마를 택하는 게 <laughs> 이게 지금 선종 입장에서는 오히려 깔끔하게 해결이 되죠. 깔끔하게 해결이 되는데 이게 참 딜레마입니다. 딜레마. 그래서 이제 이 실제로 이 중국 선종에서 내세우는 초조 달마가 능가경을 가지고 왔을까? 실제로 산스크리트 능가경을 가지고 왔을까? 이 부분도 한번 의심을 해볼 필요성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게 뭐 그냥 마음을 중요시하는 그런 사람이었다면은 굳이 능가경 같은 걸 가지고 올 필요가 있었을까? 능가경 가지고 올 필요가 없죠. 그냥 네 마음을 뭐 바로 봐라, 직지인심, 그 마음을 강조를 하면서 경전 그런 거 봐봤자 그냥 그림의 떡이고 남의 돈을 세는 것에 불과하고 그런 그 간접적인 그런 어떤 것에 불과하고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에 불과하니까 네가 직접 네 마음을 들여다보고 네 마음이 부처인 것을 깨달아라, 이렇게 해버리면 끝나거든요. 굳이 그 주저리 주저리 설명을 해놓은 능가경을 가지고 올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모든 것이 이 지금 우리가 정형화되다시피 한 뭐 양무제 만나고 북위 양자강을 건너서 북위 소림사 소림굴에서 면벽좌선 9년을 한 벽관바라문이라고 불리게 되었던 이 달마 스님은 가공의 인물일 가능성도 이거 상당히 높아요. 상당히 높아.
상당히 높은데 이게 참 딜레마입니다. 이게 뭐 어느 쪽을 한쪽을 취하고 다른 쪽을 버릴 수도 없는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이게 뭐 짬뽕으로 막 섞여 있어, 막 섞여 있어. 그 경덕 전등록 거기도 이 달마 스님이, 초조 달마 스님이 이 능가경을 가지고 왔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2조 혜가한테 능가경도 전하고 의발도 전수됐다가 그 3조 이후부터 이게 뭔가 이게 좀 삑사리가 나기 시작해가지고 능가경도 사라지고, 예? 의발 중에서 이 옷이 사라졌는가 밥그릇이 사라졌는가 하여튼 사라져요. 둘 중에 하나가. 하나만 남아. 아유, 그래서 이게 뭐 어느 쪽 이야기가 맞는지 어느 쪽이 진실인지 헷갈립니다. 헷갈려. 저도 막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이걸 뭐 어느 쪽 일일이 그걸 밝혀서 이렇게 의발을 가지고 오지도 않았는데 의발을 뭐 가지고 왔다고 하고 뭐 이랬을 수도 있고 또 뭐 실제로 의발을 가지고 왔을 수도 있고 뭐 야, 근데 그 부처님의 옷이 그렇게 사람들이 보관하는 그런 상태에서, 예? 천년하고도 500년 뭐야 뭐 1500년 1500년 한 1000년이라고 가정을 해도 1000년 정도 지나면은 그 이 천이 남아 있을까요? 천이 그 원형을 유지를 하고 남아 있을까요? 부처님의 가사가. 그것도 참 의문이단 말입니다. 이 밥그릇 같은 경우도 뭐 목바루를 썼다면은 나무 그릇이라면은 1000년 지나면은 비틀어지고 뒤틀리고 해서 그 모양이 진짜 뭐 완전히 왜곡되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들을 뭐 이렇게 따져보면은 좀 여기저기 허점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laughs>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게 여기서 우리가 선택할 거는 딱 한 가지 방법밖에 없어. 이게 그걸 그냥 덮어놓고 믿던가, 덮어놓고 전부 진실이다고 믿던가, 아니면은 그냥 선의 정신, 선종의 정신, 그것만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선종의 정신만. 나머지는 그냥 전설 따라 삼천리에 나오는 그런 그 이야기 같은 뭐 그런 종류의 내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선종의 정신만 받아들여 버리는 거예요. 조기 선종의 정신. 그래서 이제 능가경에서 뭐 한 30, 40년 혹은 50년 가까이 이렇게 내려오는 정신은 마음을 중요시했다. 마음이 부처다라는 이런 주의 주장을 하면서 마음을 중시했다. 요게 이제 엑기스다라고, 핵심이다라고 이렇게 받아들이는 것이고요.
5조 홍인을 넘어서 6조 혜능부터 이렇게 쭉 내려오는 남종선의 전통에서는 이 마음도 중요하지만은 공사상이 이제 이 가미가 되어버린다는 거죠. 가미가 되어서 이제 그 공사상을 활용해서 이 마음의 정체를 밝히는 뭐 그런 쪽으로 또 이제 그런 쪽이 이제 엑기스이지 않을까, 핵심이지 않을까. 그렇게 가다 보면은 이게 마조 스님이 야, 적심적불이 아니고 비심비불이야. 그게 엑기스야. 요쪽하고 이렇게 통할 수가 있다고요. 이 달마 혈맥론이나 능가경은 적심적불 쪽으로 통하는 것이고, 이 금강경의 공사상, 공을 이야기를 하지 않지만은 사실은 공사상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놓은 것이다. 그런 경전이다. 이렇게 알려져 있는 금강경 같은 경우에 그 공과 연결이 되고 또 이 삼론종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중관사상 이런 쪽과 연결이 된다면은 이건 비심비불이다. 그러면은 비심비불이라면은 이제 이것도 일종의 중도죠. 중도. 마음도 아니고 부처도 아니다 라고 해버리면은 마음 혹은 부처 양변에서 왔다 갔다 하던 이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이제 중도를 깨우쳐 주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이건 이제 이 초기 선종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혈맥론이나 능가경을 바탕으로 해서 전개된 적심적불 사상하고는 이제 결이 다른 거죠. 결이 다른 거고, 중도불, 중도부처, 이 우리 바람의 금갱님이 주장하는 중도부처, 중도불성, 중도불 요런 사상하고 이제 이 반야공사상 혹은 중관의 중도사상 뭐 요런 쪽하고 이제 맞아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소위 경전 하나가 달라짐으로 인해서 미묘한 변화가 생긴 거죠. 마음을 부처라고 볼 것인가, 아니면 마음도 부정해 버릴 것인가. 3조나 4조까지는 마음도 부처다 이런 식으로 보다가 그 이후로 홍인 이후로는 마음도 놓아버리는, 부정해버리고 이 불도 아니고 마음도 아닌 그 중도의 이 사상 뭐 그런 걸 이제 선양했다 뭐 이렇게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상당히 애매모호합니다. 애매모호한데, 야 그러면은 이 즉심시불해서 이 마음이 부처라는 걸 깨달은 사람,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그러면은 부정할 것인가, 이런 문제가 생기거든요. 근데 저는 뭐 그런 건 또 아니라고 봐요. 아니라고 보고 어떤 측면에서 바라보느냐 그런 문제라고 본다면은 똑같은 원통을 어떤 사람은 이제 수직으로 바로 위에서 보기 때문에 저건 원이다 라고, 동그란 원이다 라고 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또 바로 이제 옆에서 본 사람은 이 직사각형이다 혹은 정사각형이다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잖아요. 또 비스듬하게 보는 사람은 원통으로 보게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원통이 정답이긴 하지만은 보는 각도에 따라서 동일한 대상을 조금 다르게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즉심즉불, 비심비불을 그런 식으로 이제 해석을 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다라는 겁니다. 방법이고, 그렇지 않고 이제 비심비불이 맞는 것이다라고 보면은 즉심즉불은 쳐야죠. 이건 버려야죠. 종착역이 아니기 때문에 버려야 되는 건데, 이 버리기에는 너무 아까워. <laughs> 이게 즉심즉불을 버리기에는. 그래서 이게 참 이게 문제입니다. 문제인데, 요 문제는 이제 이 경덕 전등록을 곧 이제 시작을 하게 될 겁니다. 요 앞부분을 시작을 하면서 다뤄 나가면서 이제 육조 혜능의 법보단경도 같이 보고 뭐 이렇게 이 병행을 해 나가면은 요런 문제에 대한 해답도 이제 찾아지지 않을까. 뭐 저는 그런 쪽입니다. 그런 쪽이고, 저 개인적으로는 비심비불 쪽이거든요. 비심비불인데 사람이 처해 있는 입장에 따라서 비심비불이 너무 좀 이렇게 핀트가 안 맞다고 보는 그런 분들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런 분들한테는 즉심즉불이 효과적일 수가 있습니다. 소위 말하는 응병여약이기 때문에 이제 자기가 처해져 있는 그 상황에 따라서 맞는 쪽을 택하면 되는 겁니다. 맞는 쪽을 택하면 되는 것이고, 반드시 뭐 비심비불을 해야 된다, 즉심즉불을 해야 된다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제가 이제 쭉 이렇게 제 입장은 그렇다고 밝힌 뒤에 이 전등록이나 법보단경에 대해서 좀 이렇게 전개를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시켜 보면은 그때 이제 강의를 한번 들어보시면서 나름대로 한번 판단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보시고 또 어떤 견해가 있으면은 댓글로서 의견을 개진을 하신다든지, 아니면은 나는 댓글 다는 게 이제 좀 성에 안 차. 나는 한번 출연을 해서 나의 이 견해를 한번 비심비불 즉심즉불에 대한 견해를 한번, 혹은 이 능가경과 금강경의 사이에 있는 미묘한 그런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멋지게 한번 강설을 혹은 강의를 혹은 법문을 한번 해보겠다. 이런 분들은 과감하게 연락을 주시면은 <laughs> 바로 출연이 가능합니다. <laughs> 예, 제가 오늘 이 달마와 능가경에 대해서 드릴 말씀은 요 정도인데요. 능가경도 참 중요한 경전입니다. 중요한 경전이기 때문에 다음번에 그 능가경에서 다루는 내용들이 어떤 내용들인가를 한번 말씀드리는 기회가 있을 겁니다. 그거는 summary가 요약이 다 돼 있거든요. 제가 이제 다른 어떤 불교계 잡지에 그 경전에 대해서 이제 불교계 주요 경전에 대해서 연재하는 글을 쓰는 그런 기회가 있었기 때문에 주요 경전들은 그때 요약을 다 해놨거든요. 그걸 한번 이제 말씀드릴 때가 있을 겁니다. 있을 거니까 그때 자세히 이제 한번 검토해 보시도록 하고요. 오늘은 요 정도로 하겠습니다. 이 아름다운 밤에 제가 또 주저리 주저리 <laughs> 말씀을 드리면은 이무 뭔 개소리냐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예, 이만 마이크를 해오름님께 넘기겠습니다. 예.
방사님 감사합니다. 아이, 뭐 핵심은 뭐 즉심즉불이냐 비심비불이냐 이제 이 문제인데, 제 개인적인 뭐 소감을 간단하게 마무리로 말씀드리면, 물론 이제 앞으로 방사님이 계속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거론하신다니까 그때 결론이 나겠지만, 제가 느낀 바는 즉심즉불이 맞습니다.
<laughs> 예, 오, 예, 오, 예.
또 한 번 더 이야기한다면은 또 물으시면은 즉심즉불이 맞느냐 비심비불이 맞느냐 하면 비심비불이 맞습니다. <laughs> 즉심즉불도 맞고 비심비불도 맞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즉심즉불이라고 이야기할 때는 그 사람들이 이제 불법의 정수를 찾기 위해서 바깥에서 자꾸 처음부터 이 뭐 부처님 찾아갈 때 지금 절에 가든지 뭐 암자를 찾아가든지 어쨌든 간에 뭐 대웅전이나 암자 거기 가서 형상으로 모셔놓은 그 부처님 찾고 거기서 절을 하고 아이고 부처님한테 막 예를 올리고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부처를 바깥에 있는 어떤 대상물로 여기기 때문에 중생들이 더욱 미혹에 질 것 같으니까 뭐 능가경이나 또 다른 뭐 결맹론이나 이런 쪽에서 아, 부처는 그게 아니다.
결맹론.
이 뭐 바깥에서 찾지 말아라.
오케이.
그러니까 마음이 곧 부처다. 마음속에서 부처를 참된 불성을 찾아야지 마음을 떠나서는 부처가 없다라고 이야기함으로 인해서 모든 그 부처를 찾고 진짜 정성을 들이고 싶고 진짜 마음의 해탈을 하고 싶은 그런 사람들의 마음을 바깥으로 이 눈을 안 돌리고 안으로 자기 자신한테 돌리게끔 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즉심즉불이다 라고 이야기한 것 같아요. 이게 즉심즉불을 확연하게 뭐 인연이 조금 이렇게 이 단수가 높은 사람은 즉심즉불이라고 이 말을 듣는 순간 바로 즉심즉불이 비심비불이라는 걸 알아요. 근데 이제 수준이 조금 이렇게 이제 처음 들어온 사람은 바깥에만 막 신경 쓰다가 즉심즉불이 다 가면 이것 봐라 하고 안쪽으로 들어와요. 그럼 이제 거기에서 점점 점점 마음이 부처라라는 그런 어떤 사실을 처음에는 깨달았지만 나중에 자기가 그 깨달은 바를 남한테 이야기할 때 나는 즉심즉불을 스승으로부터 즉심즉불이라는 소리를 듣고, 안 그러면 지나가는 사람으로부터 즉심즉불이야 라는 소리를 옆에서 하는 소리를 내가 듣고 내가 한순간 이렇게 한 소식이 왔단 말입니다. 그 왔는데 그거를 또 남에게 이야기해 줄 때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그 마음이라는 개념을 자꾸 떠올려요. 사람들이 마음이 곧 부처다. 마음이 곧 부처다. 그 어떤 언어적인 개념에 빠지게 되면은 즉심즉불도 아니라니까. 그거를 눈 밝은 선지식이 알기 때문에 아, 요것 봐라, 즉심즉불이라 했는데 마음에 집착하네. 부처라는 용어에 집착하네. 말에 집착하네 하니까 그 다음에는 비심비불이다. 그러니까 마음이라는 이 개념도 떠나고 부처라는 개념도 떠나라. 그러면 진짜 참 마음이 보이고 참 부처가 보인다는 그런 뜻인데, 그런 뜻으로 비심비불이라 이야기한 것 같은데, 근데 처음에 한번 한 소식 한 사람은 즉심즉불이라 하면 마음에도 집착하지 않고 부처에도 집착하지 않아요. 왜? 마음 그 자체를 바로 들어가 버리니까. 마음의 심체, 심용, 마음의 작용, 마음의 본체, 마음의 본체로 바로 들어간 사람은 즉심즉불이나 비심비불이나 똑같은 이야기거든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마음이라는 그 단어에, 언어에, 말에 끄달리게 되는 사람을 위해서 너무 친절하게 비심비불이다 <laughs> 라고 이야기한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즉심즉불이라고 해서 바로 수준이 높은 사람이 바로 깨닫는 사람이 어느 순간에 큰 스님이 예를 들어서 즉심즉불이다 하니까 한 소식 해가지고 막 큰 스님한테 절하고 이렇게 수행을 한 몇 년 하다가 그 다음에 제자가 혹시나 마음이라는 어떤 그런 어떤 그 개념에 또는 부처라는 개념에 끄달릴까 싶어서 야, 즉심즉불이 아니야, 비심비불이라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이미 즉심즉불을 깨달아서 마음의 심체까지 도달한 사람은 개소리 하지 마, 즉심즉불이야. 네가 아무리 네가 내 스승이라 하더라도 나는 즉심즉불이야. <laughs> 이런 사람은 이미 비심비불을 알은 거예요. 즉심즉불이 이꼬르 비심비불이라는 걸 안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즉심즉불이니 비심비불이니 이 개념을 다 던져버리면은 능가경도 옳고 결백론도 옳고 또는 경덕전능록도 옳고 다 옳아요. 제가 보는 눈은 뭐 틀린 게 없어요. 그러니까 버릴 수도 없고 어느 양쪽에 어느 하나를 칠 수도 없는 그런 입장이 아니겠느냐 하는 것이 제 개인적인 소감입니다. 어쨌든 간에 오늘 방사님 너무 이 해운대 야경을 배경으로 좋은 말씀을 해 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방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